피파의 확률은 믿을 수 없다. 50% 두 번 했으면 한 번은 붙여주는 게 인지상정. 하지만 절대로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는다. 강장을 하면 돈 벌 거라고 생각하지만 언제나 조져지는 건 나의 통장 잔고? 아, 정모야 딱대. 그렇다면 물량으로 조지는 게 국룰. 신규 시즌 112카 강장 슛. 1카와 2카가 30억 이상 차이나는 매물 구매. 99 5장 장당 2천만 구매 확률 10%. 자, 두가자. 피방 스쿠타클 시 22트까지 나온다. 이건 어떤데?